현재로선 김여정이든 김여정 자녀든 후계자가 되거나 후계자로 내세울 가능성은 저는 전무하다고 봅니다. 뭐 결과적으로 이제 격가지에 불과하죠. 김여정은 김정은의 충실한 이제 그 신하로 김주애 후계 구도를 다지는데 충성을 다할 겁니다. 만약 혹여라도 이제 딴 맘을 품거나 걸림돌이 된다 이러면 뭐 아무리 김정은 친동생이라도요, 권력에는 예외가 없죠. 장성택처럼 가차없이 제거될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걸 알기 때문에 김여정도 요번에 요즘을 보면은요, 극도로 이제 몸을 사리는 모습 이렇게 역력히 나타나고 있죠. 김정은이 주요한 군 관련 행사 이런 데는 꼭 김주애를 데리고 나타납니다. 요거는 이제 김주애를 어떤 여장군님으로 만들려는 하나의 이제 고도의 전략으로 저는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원래 북한에서요, 장군이라는 표현은 딱 두 사람, 김정일하고 김정은 두 사람한테만 씁니다. 원래 이제 김일성이 이제 장군이었지만은 이 김일성은 시간이 지나면서 아예 이제 수령으로 이제 격상됐죠. 그래서 북한에서는 그럼 장군은 뭐라고, 실제 장군, 장성급 장교 있죠. 이 장군은 뭐라고 하냐, 장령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최근에 이제 김주애에 대해서 뭐 조선의 샛별, 이것도 별이죠. 여장군 이런 칭호가 살짝 살짝 이렇게 내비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다 신격화 우상화의 일환으로 봅니다. 사실 김정은이 이제 이천팔 년 구월에 김정일이 뇌졸중으로 갑자기 쓰러진 이후에 어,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후계자로 사실상 내정됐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후계자 수업을 받기 시작한 이천구 년부터 이제 청년대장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우상화 과정을 겪었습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김주애가 어느 정도 성인이 되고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 이제 부지불식간에 어우 장군님, 여장군님 이렇게 이제 인식이 되는 시기에 오면 아마 후계자이라는 거를 공식적으로 아마 이름도 이제 그때는 밝히겠죠. 이럴 걸로 봅니다.